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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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뭐, 뭐 만드는 거예요?
아빠, 투떡.
네. 쑥떡?
응, 투떡.
와, 아빠 쑥떡 만들어 주려고?
아빠 좋아서.
아빠 좋아서?
엄마가 아빠 좋아서.
아유, 엄마 아빠 좋아서? 너무 고맙네. 아빠도 이효가 너무 좋지. 와, 맛있겠다.
응.
얼마나 걸려요?
이, 어, 태지.
아, 세 시간 걸려요?
응.
오, 꽤 오래 걸리네요.
네.
아, 얼마예요, 이거는요?
이천삼백 원.
이천삼백 원이에요?
네.
와, 근데 이천삼백 원인데 아빠한테 그냥 공짜로 주는 거예요?
네.
와, 너무 고맙네. 잘 만들어서, 그럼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요, 이 떡에는?
어, 어, 콩.
콩이 들어가요?
네.
어, 쑥떡에 콩이 들어가요?
네.
와, 신기하다.
네. 신기하죠?
네.
네.
떡 많이 만들어 봤어요?
네.
얼마나 많이 만들어 봤어요? 두 번 만들어, 세 번 만들어 봤어요? 두 번? 오, 경력이 화려하네요. 맛있게 만들어 주세요.
네.
네. 빠빠이.
빠빠이.